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 이상의 깊은 감동을 담고 있다. 그들의 관계는 우정과 사랑, 그리고 아픔과 치유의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으며 그들이 걸어온 여정은 단순히 서로의 마음을 열어가는 과정만이 아니었다. 그동안의 갈등과 아픔, 후회 속에서 그들이 진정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이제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의 이야기만이 아닌 인생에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가가고 있다. 강정현은 에녹의 고백을 거절한 후 깊은 후회와 자책에 빠졌다. 처음에는 자신이 한 선택이 옳았다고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가 그녀에게 보여준 진심과 사랑을 이해하게 되었다. 강정현은 자신이 느낀 감정이 단순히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에녹이 자신에게 보내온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지한지, 그가 그녀에게 보여준 헌신이 단순한 우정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기 시작했다. 에녹은 그녀에게 그동안 많은 사랑과 배려를 보여주었지만 그녀는 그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에녹이 나를 아끼고 존경하는 마음이 정말 큰 선물이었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다. 그 사랑을 거절한 것에 대한 후회와 자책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다. 왜 나는 그때 그 고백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까? 강정현은 스스로를 책망하며 점점 더 깊은 후회에 빠져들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강정현은 자신이 거절한 이유에 대해 더욱 고민하게 되었다. 자신이 과거에 느꼈던 감정과 상처가 에녹의 고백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든 원인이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어린 시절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큰 상처를 입었다. 그 경험이 강정현에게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고 그녀는 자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었다. 그래서 에녹이 고백을 했을 때 그녀는 그 마음을 받아들이는 대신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강정현은 자신이 에녹에게 한 거절이 단순히 그를 상처 주는 것만이 아니라 그녀 자신에게도 큰 상처를 남겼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에녹과의 관계가 더 이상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와의 우정이 이미 변질되었고 이제는 그가 자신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었다. 강정현은 자신이 선택한 길이 정말 옳았는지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며 혼자서 괴로워했다. 에녹은 강정현의 거절을 받으면서 큰 아픔과 상처를 느꼈다. 그동안 강정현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숨겨왔던 그는 그 감정을 드디어 고백했다. 그 고백이 거절당했을 때 에녹은 자신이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그리고 그리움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알게 되었다.
하지만 거절의 충격은 그에게 큰 아픔을 안겼다. 그가 느낀 고통은 단순히 고백이 거절되었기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강정현과의 관계가 더 이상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었다. 에녹은 강정현과 함께한 추억들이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될까봐 두려웠다. 그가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다가갔던 그 순간들이 이제는 무의미해질까봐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아팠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그에게 중요한 존재였는지, 그가 어떤 감정으로 그녀와 함께 있었는지를 모르고 있다는 생각에 괴로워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도 에녹은 자신을 지나치게 자책하지 않도록 애썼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억지로 억누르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다. 그는 자신이 겪고 있는 아픔을 인정하고 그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 시간을 갖기로 했다. 에녹은 그림을 그리거나 조용히 독서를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다. 때로는 운동을 하며 몸을 움직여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지만 언제나 그가 떠올리는 것은 강정현이었다. 그녀의 미소, 그녀의 목소리, 그녀와 함께한 소소한 순간들이 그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에녹은 결국 자신이 이 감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에 대해 고심했다. 그는 강정현을 다시 만나야 할지 아니면 그 감정을 다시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지 알지 못했다. 그동안의 관계가 우정에서 사랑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그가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 감정을 숨겨왔고 이제 그 감정을 드러내었을 때 그 결과가 어떤 형태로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강정현은 자신이 한 선택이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다. 그녀는 에녹이 자신에게 보내온 사랑과 배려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깊은 감정이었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그동안 에녹의 감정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고 그로 인해 그를 상처 입혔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느꼈다. 하지만 이제 강정현은 자신이 에녹에게 준 상처를 되돌리기 위해 용기를 내야 한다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 그녀는 에녹에게 사과하고 진심을 고백하려는 결심을 했다. 강정현은 에녹, 미안해. 내가 그동안 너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 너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너가 나에게 보여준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이제서야 알게 되었어.
나는 너와 함께할 수 없다는 생각을 했지만 그것이 나의 잘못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 라고 말할 준비를 했다. 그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감정을 모두 털어내고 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다. 하지만 강정현은 여전히 그를 다시 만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녀는 에녹이 다시 그녀를 받아들일지 아니면 이미 그녀를 마음속에서 떠나 보냈을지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다. 그가 다시 나를 용서할 수 있을까? 그가 나를 다시 믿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은 그녀의 머릿속을 계속해서 맴돌았다. 몇 주 후, 강정현은 결국 용기를 내어 에녹에게 연락을 하게 되었다. 에녹, 나와 좀 얘기할 수 있을까? 그동안 마음속에서 쌓였던 감정을 털어내기 위해 강정현은 그와 마주할 결심을 했다. 에녹은 잠시 머뭇거리다가도 그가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다. 강정현은 에녹에게 진심을 담아 말하려 했지만 말을 꺼내기 전에 그가 먼저 말했다. 강정현, 내가 나에게 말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나도 내가 정말 마음을 열고 이야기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상처를 받았던 건 내가 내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변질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었어. 강정현은 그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늦게 깨달았어. 너의 마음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 순간들이 너무 후회돼야라고 말하며 그에게 사과했다. 에녹은 강정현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그녀의 손을 잡았다. 너도 나처럼 상처를 받았다는 걸 알았어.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이 소중했기에 그런 아픔을 느꼈던 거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한 소중한 추억들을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치유해 나갔다. 에녹은 강정현의 진심을 느끼며 그녀가 진정으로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강정현도 에녹의 헌신과 사랑을 이해하며 그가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그들은 다시 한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이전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었다. 그들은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기로 결심했다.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에게 진심을 전하며 그들의 관계가 더 이상 과거의 상처로 무기지 않도록 노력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진정한 사랑과 우정의 의미를 되새기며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성장과 변화의 소중함을 보여주고 있다.